이철경 기수님 괜찮으세요? 지난주 훈련 중 부상으로 기승하지 못했잖아요. 어디 다치신 거예요?
저번 주 목요일 날 새벽 훈련 때 소속조 말 타다가 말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귀랑 약간 턱까지 좀 한 8cm 정도 찢어가지고 봉합 수술을 받고 목요일부터 조교 시작했습니다.
<gasps> 괜찮아요. 지금 계속 한참 치료를 받아야 되겠네요.
어저께도 좀 실밥을 뺐는데 다 안 붙어가지고 나머지 실밥은 오늘 빼러 갑니다. 좀 아프더라고요. 좀 약간 여기 얼굴 쪽이라서 약간 의식이 희미해져가지고 약간 기절한 것처럼 기억 상실도 오고.
그랬구나. 지금 크고 작은 부상이 계속 이어지네요.
이번 달에 경마가 8일 있으면 3일을 부상 때문에 못 탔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다 그때 놓친 1등이 4개인가 되더라고요, 지금.
지난주에도 이철경 기수가 타려고 했던 말들을 다른 기수가 타서 성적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1등 하나에 2등이 3개인가 2개인가 온 걸로.
지금 그 아픈 거는 말 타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까요? 괜찮으세요?
그냥 염증만 조심하면 돼가지고 뭐 통증이 있는 건 아니니까 큰 문제 없습니다. 관리만 잘해주면.
그래요. 이번 주에는 이제 소속조 위주로 해서 그래도 여러도 기승을 하네요.
네, 9마리 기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진격 시리즈도 많이 나오고 있고.
진격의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2등에서 계속 요즘 최근에 앞 바깥쪽 보내는데 그 말이 앞에도 갈 수 있는 말인데 항상 약간 바깥쪽으로 뺑 돌아가지고 약간 체력 소비가 심해서 저번엔 4등을 했는데 이번에는 번호가 4번이라서 편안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격의 천마도 그 경주가 조금 빠른 레이스긴 한데 천마 자체가 원체 빠른 말이라 승군전이라도 크게 뭐 한번 승군전이긴 하지만 한번 붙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요새 그 경마의 흐름, 어떤 전개의 흐름 이런 거 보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많이들 다들 앞으로 가가지고 버티는 말은 센 말이 되더라고요. 그게 감량이 있을 때는 감량이 3kg, 4kg 했을 때는 저도 버텼는데 감량이 줄어들면서 약간 좀 버티기 힘든, 약간 앞에 가서 많이 퍼지기도 했는데 조금 이제 기승수를 쌓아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면서 아무리 전개의 흐름보다는 자기 스스로의 기승수를 연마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이번 주 지금 성적 어느 정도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올 초반부터 이번 5월 달까지 계속 4, 5승씩 해왔는데 이번 달 1승도 못했거든요. 많이 무슨 일이 좀 1등 할 말 있으면은 다치고 그랬는데 이번 주에 최대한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